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예, 그 소사구 소사본동 어 사공삼 두산아파트 삼십칠 평형, 아니, 삼십칠 평 그 아파트를 매, 매입을 할까 생각하고요.
부천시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그 다음에 그 소사, 부천시 소사본동 육십팔 다시 사십일, 거기는 이제 한 달 안에 분양을 에, 한다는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두 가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네. 어, 거주 목적만 있으세요? 투자 목적까지 볼까요?
예, 물론 저 거주 목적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투자는 손해 안 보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그런 입장으로 저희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죠.
네.
전문가님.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어, 일단은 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어, 매수해서 들어가셔도 좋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 네네.
아, 예, 고맙습니다.
그 지금, 어, 지금 여기 소사역 앞에 있는 요 아파트죠?
육십, 예, 저, 저, 지금 저 소사역 앞에 그 저 삼거리 쪽에 지금 한 달 안에 분양을 한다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주상복합. 네네네네.
삼십 평형이요.
네. 네, 일단은, 어, 이 두 단지 보시면, 어, 두산 아파트가 요 소사역 바로 요, 여기, 여기 위치에 여기가 있어요.
네. 예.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위치적으로도, 어, 좀 나쁘지는 않은데요.
네. 네.
사실은 소사역 쪽으로 조금 더 가시는 게 좋아요. 예, 지금 주상복합이 여기 있고,
아, 소사역이면 지금 거기는 삼 개동을 짓고 있는데요.
네네네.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이유는 지금, 어, 지금 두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좀 오래됐어요.
아, 거기,
제가 보니까 방금. 그 오래됐기도 하고, 뭐 세대수는 뭐 당연히 적고, 어, 납, 어, 이게 용적률이 보니까 좀 높더라고요.
네.
그러면 재건축이 될 만한 아파트는 아니에요.
네. 아, 예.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엔 이게 지금 한 이십오 년 차 돼가고 있는 아파트인데 이게 오랫동안 더 보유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이게 연식이 어, 삼십 년 이제 재건축이 돼야 되는데 재건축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아파트에서 그냥 아파트로 소멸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이해가 되시죠?
아, 예.
그러면 그 가치는 분명히 떨어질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소사역 쪽으로 넘어가셔서 어, 주상복합이지만 신축으로 보시는 게 더 맞다라고 보고요.
네. 네. 거기가 주상복합은 아니고 저 상가 아파트더라고요.
네네, 그게 주상복합이에요. <laughs> 네네.
아, 예.
그래서 그쪽으로 좀 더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근데 만약에, 만약에, 어, 그냥 나는 아파트로 보고 싶다, 아파트로 보고 싶다 하시면요.
네. 네.
어, 지금 보신 데에 두산 아파트의 삼십 평대보다 사십 평대 가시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한 삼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아, 예.
열 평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네네.
그래서 사십 평대 넘어가는 거 좋고요. 아니시면 요 역곡역 쪽에 보시면 요쪽에 좀 많이 있어요. 아직까지. 어, 아직까지 어, 금액이 좀 저렴한 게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쪽으로 조금 봐야지만, 그러니까 일 호선 쪽으로 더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울의 연계성이 분명히 있는 노선이기 때문에요.
아, 예. 네.
나중에 이 원, 어, 이 원시 소사선보다는 훨씬 더 우월할 거예요. 그래서 요쪽으로 넘어가는 거 좀 추천드리고요.
아,
좀 자세한 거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전화 한번 주세요.
네.